얘네 디마이코.
음식만 드세요.
전부 다 오면 17레벨.
다음 게 진짜거든요. 니들 문 두드려요. 붙어서 두드려요. 이거 디펜스만 하고 카운터 안 칠게요. 아직 안 와요. 아직 안 와요. 지금 와요. 디펜스. 카운터 안 친다 했다. 문 두드려요 그냥. 자, 문 앞으로 얕게 5 4 3 2 2 5 5 5 5 5 5 5. 야, 길 어디에다 박아 씨발.
예. 아, 조심. 얘네 OC.
네. 여러분 병사 잡을게요. 병사.
West 문을 들어왔어.
도망가는 척 할게요 여러분. 도망가는 척 할게요. 병사 잡아요. 병사 잡아요. 병사 딜러들. 문 두드려요 탱커들은. West에서 오는지 앤서니 west 봐주세요. West 알겠죠? West side에 가서.
얘네 engage는 뭐였지?
저스티스 저 공화 메이스 둘 다 있어.
얘네 south로 올라왔어요. 자, east로 도는 중.
여러분 왼쪽으로 좀 고개 돌려요. 왼쪽으로, 왼쪽 뒤로 엉덩이, 왼쪽 뒤로 엉덩이.
나왔다 공화. 이거는
페이크다 페이크다 페이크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페이크.
Locus 뭐야 이거 씨발. 아.
블랍 들어왔어요. 블랍 들어왔다.
얘 목표 하나 못 먹었는데?
네.
얘네 혼란 생겼어요. 혼란 16레벨.
네. 지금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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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해놓자 해놓자 해놓자.
문, 자, 걸어요 걸어요 걸어요. 님들 다 같이 얕게 5 계단 쪽으로 4 3 2 1 0 0 0 0 0 0 0.
다 죽여야 돼.
급하게 안 할 거예요 여러분. 빼요 빼요 빼요. 여기 오른쪽 위로 올라가요. 오른쪽 위로 계단 올라가서 heal up해요. 빨리 그러고는 빨리 heal up.
네, south에서 얘네 들어온다.
목 잡아요. 병사 잡아요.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니까 괜찮으니까 병사 잡아요. Red 올라가. Red up the hill up the hill up the hill. 생존기 있으면 앞에 나와 있어요. 오식해요 저희도.
얘네 OC, SE에서 OC.
여러분 여러분 이거 오식해야 돼요. 오식해야 돼요. 하나 빠졌어요.
얘네 engage 빠졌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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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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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Engage 하나 더 온다. Engage 하나 더 온다. Engage 다 빠졌어.
뭐야 SE 어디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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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오른쪽 밑으로 깊게 5 4 3 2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 대박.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시 올라가요. 다시 올라가요. 다시 올라가서 안정화. Looting하지 마. Looting하지 마. Looting하면 죽어 그거 씨발. 나와 나와. 7번 나와요. 어어 1번 나와 씨. 말을 안 들어 미친 새끼들이. 안정화요. 안정화 안정화.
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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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이번.
Shallow ready shallow ready shallow ready shallow ready.
얘네 walking한다. Walking한다.
아 이거 큰일 났는데. 탱커 나가요?
아니.
탱커 나가서 지연. Inside 괜찮아. 갈고 있어 봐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Battle mount 너무 좋고.
칼로 박았어. 오케이 nice.
네. Inside inside QW 치고 inside QW 쳐요. 님들 걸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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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요. 걸어서 내려와요. 걸어서 내려와요. 걸어서 내려와요. 계단 위로 지금 5 4 깊게 3 2 1 비키 미쳤다 이거 이거 미쳤다.
와 비클레.
왼쪽 위로 빠져요. 오른쪽 밑에서 뭐 와요? 오른쪽 밑에서 뭐 와요? 오른쪽 밑에서 온다 했다?
이번 존나 세게요.
아니 아 이거 세진 않은데. 아 세는구나. 오케이. 안정화 안정화 안정화. 빠져서 안정화요?
아직 그만 빼요, 그만 빼요.
West에서도 walking한다.
어디까지 빼는 거야, 씨발. 씨발, 뭐 어디까지 갈 거야? 부산까지 갈 거야? 와, 빨리.
내가 계단 위 볼게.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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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Looting하지 말고 들어와, 이 새끼들아. 코 박고 있으면. 1번님 살짝만 빼요. 여러분, 다시 오른쪽 얕게 오른쪽 밑으로 5, 4, 3, 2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West 지금 신경 안 써도 됨 지금.
네네네. 여러분 다시 나와요. 다시 나와요. 안정화부터 해요. 계단 위로 올라가요. 나오라는 게 글로 나가라는 게 아니야. 계단 위로 올라가라고. 똑같은 거 하는데 왜 저.
이번에 얘네 올 거야. 이번에 올 거야.
해봐 간다,
온다 온다
Defense ready, defense
해봐
온다 온다.
ready.
간다.
이번에 온다 이번에 온다. Shallow heal up 좀.
네. 계단 내려와요. 계단 내려와요. 계단 내려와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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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계단 내려서 shallow 5 inside S 방향 inside 4 3 2 1 1 1 1 요요요요요요요.
계단 지어놨게요.
다시 올라가요. 뒤질 것 같으면 올라가요, 님들.
얘네 halberd도 있다.
네, 뒤질 것 같으면 올라가요. QW 쳐요. Halberd QW 쳐요. 병신 같은 새끼 이거. 뭐 돼? 나가면 절대 안 된다.
계단에
문 나가면 안 된다. 그거 조심해요, 대원님. 알겠죠?
계단에서 한 거 놓을게요 여기서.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오는 것 같은데.
앞에 heal up 좀 제대로 해봐요. 앞에 heal up 좀 제대로 해봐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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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괜찮아요, 님들.
하나 더 나눴어.
걸어와요. 님들, 님들 상자 쪽으로 지금 걸어.
얘네
5, 4, 3, 2, 상자 쪽, 상자 쪽으로 요요요요요. 빨리 나갈게요. 여기 오래 있으면 죽어요. 여기 오래 있으면 죽어요, 여러분.
West 지어놨게요.
계단에 full heal up, 계단에 full heal up, 계단에 full heal up.
지연중, 지연중.
자, 복도까지 가서
Shallow heal up 좀.
Inside, 오케이, heal up. Shallow heal up 해달래요. West side heal up 해달래요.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이 새끼들 계속 올 거예요, 님들.
Walking한다.
자, 좀 더 내려와요, 7번님. 그렇게까지 앞에 없어도 돼요. 괜찮아요. 다음 거예요. 더 빼요, 더 빼. 탱커 빼요. 7번님 빼요. S heal up, S heal up, S heal up. Nice. 좋아요.
디펜스 했어, 디펜스 했어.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deep. 계단 위로 5, 4, 3, 2. 계단 위로, 계단 위로, 계단 위로, 계단. 다시 빼요, 다시 빼요, 다시 빼요. 비비는 타이밍 아직 아니에요. 빼요, 빼요, 빼요. 잡질 존나 많네, 제발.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25초 있다 할게요. 앞에 이거 맞지 마요. 피할 수 있으면 피해요. 여러분 지금 걸어 들어올래요? 계단에서 hold 해봐요. 다 같이 west로 깊게 5, 4, 3, 2 west deep, west deep, west deep, west. 오케이, 오케이. 계단으로 다시 빠져서 heal up 할 준비. 주디 깔아놨으니까 앞에 앞라인 heal up. 앞에 heal 받고 가야지 1번님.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뒤로 뺀다고 체력이 차는 게 아니야. 빼요, 빼요. 계단에서 내려와요. 대원님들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피하라 그랬다 내가 그거 분명히. 사장님 heal up 좀요.
Walking한다.
네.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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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7번님, 7번님!
앞에 앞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Shield 살. 오케이, 여러분.
살았어 살았어.
여러분 기다려봐요. 자, inside 5, 4, 3, 2 inside, inside, inside.
항상 뭐야?
아, 까비, 까비. Back, back, back. 여러분 1분까지 한 번만 좀 뺄게요. 알겠죠?
뒤에 잡질 존나 많아요.
네, 1분까지 한 번만 좀 뺄게요. 이거 1분까지만 빼봐요. Shallow 안 거치죠?
네네.
그만 빼, 그만 빼. 다시 들어와요.
괜찮아요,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다시 자리 잡아봐요, 여러분.
얘네 리교 존나 빨라요.
얘네 원점 들어가.
아, 원래 그래요, 원래.
저거 한 5명.
아, 중요한 브리핑만 할게요, 알겠죠? 다시 shallow 5, 4, 3, 2, shallow, shallow. 쭉 빠질게. 계단 위로 올라가면 돼요, 이거. 괜찮아요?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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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주디 까놨어요. 괜찮아요. 아플 리가 없어. 너무 좋고 베드로 있어요. 선 걷는 거.
오케이.
여러분, 안정화하고 걸어 들어와. 걸어 들어와. 생명 피 많은 사람만 걸어 들어와요. 아니다. Hold, 계단에서 hold. 계단에서 계단 가운데 있지 마요. 계단 가운데 있지 마요. 다시 빠진 척 해봐요. 하다가 계단 위로 얕게 지금 5, 4, 3. 취소, 취소, 취소. 미안해요. 미안해요. 취소, 취소, 취소. Inside 5, 4, 3, 2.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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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얘네 턴 바로 오면 이번에.
다시 뺄게요. 아, 이거 씨발 침땅 족같네. 앞에 shallow 살려야지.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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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썼다, 얘네.
네. 괜찮아요. 앞에 heal up 하면서 앞에 이거 low tank 마무리, low tank 마무리, low tank 마무리, low tank 마무리.
Nice.
여러분, east로 가요. East로 피어스 east로 east 엉덩이 east에 알겠죠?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S S shallow 5, 4, 3, 2. 미쳤다 이거. 미쳤다, 미쳤다. 좋아요. 다시 빼요, 다시 빼요, 다시 빼요,
얘네 walking, 얘네 walking.
다시 빼요. 얘네 shallow.
여기서 안 돌려도 엄청 많음. 오케이, shallow 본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봤어요.
디펜스 너무 좋아요. 안정화하고 들어와요. 안정화하고, 안정화하고 들어와요. 안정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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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화하고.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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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뒤로 살짝만 빼봐요. 살짝만 빼봐요. 앤서니 살짝만 빼서 heal up해요. 앞에 있지 마요. 자, 체력 많은 사람 west 좀 얕게 5, 4, 3, 2 west. 이거 존나 맛있다 이거. 다시 빼요, 다시 빼요, 다시 빼요. 반복이에요, 반복.
이번 헤메 디펜 못 가.
반복이에요, 반복, 반복, 반복.
예, 왜 northwest 나가려고 하는 중.
님들 님들 그만 쫓아.
살짝 빠지는 중.
얘네 빠진다.
그만. 나 씨발 무게 400%예요. 님들 미안해요. 아, 너무 맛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아니 어떻게 씨발, 아니 어떻게. 뒤에 저거 존나 많아요.
얘 저거 조심, 레터임 얘네 4명 다.
아니 어떻게 이거 참을 수가 없어요. 무슨 3일씩 들고 있어요, 시체 하나에. Ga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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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nking.